칠곡 가산면 공장 매매 및 임대, 가산아이씨 인근, 제조 가공업체에 최적화된 물건. 칠곡군 가산면 송학리에 위치한 공장 매물을 소개합니다. 뛰어난 입지와 넓은 공간, 그리고 다양한 활용 가능성까지 갖춘 이 공장은 제조 및 가공업체에게 매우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기본 정보, 소재지, 경북 칠곡군 가산면 송학리, 거래 형태, 매매 및 임대 가능, 토지면적 천육백육십삼 평방미터, 약 오백삼 평, 임대면적 오백삼 평방미터, 약 백구십구 평, 지목, 공장용지, 용도지역, 계획관리지역, 주용도, 공장, 사용승인일 이천십오년 오월 이십칠일, 방향, 남서향, 출입문 기준, 입주시기, 잔금일 이후 입주 가능, 금액 안내, 매매가 십일억 원, 임대 조건, 보증금 삼천만 원, 월세 삼백만 원, 건물 및 시설 정보, 연면적, 이 별도 기재 없음, 필요시 문의, 총층수, 일 층, 주구조, 일반 철골구조, 천고, 층고 약 팔 미터, 철거 시, 임대 시 철거해줍니다. 호이스트, 없음, 전력, 오십 킬로와트, 주차, 오 개 주차 이 대 가능, 진입도로, 이 차선 도로 접함, 용수, 상수도 사용, 관리비, 실사용량에 따라 부과, 추가 특징, 일 층 텍스, 텍스 천장 설치되어 있으며 필요시 철거 가능, 철거 시 팔 미터, 컨테이너 칸막이도 철거 가능해 자유로운 공간 구성이 가능, 제조 및 가공업체에 최적화된 구조, 가산아이씨 인근 위치로 뛰어난 접근성과 물류 이동 편리, 문의 및 방문, 공장 부지에 대한 자세한 설명이나 현장 방문을 원하신다면 언제든지 문의주세요. 복두꺼비 부동산 공일공 이오공 칠육삼오 무료 촬영 매물 접수, 실사용에 맞춘 조정도 협의 가능하며 탄탄한 입지와 넓은 층고, 자유로운 구조 변경이 가능한 유연한 공간입니다. 이 매물은 제조업, 가공업을 비롯해 다양한 산업군의 기업에 적합한 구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투자용, 본사 및 제이 공장 용도로도 안성맞춤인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그럼 영상을 좀 더 시청하세요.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